I know you belong to somebody new, but tonight you belong to me. Although we are apart, you're part of my heart, and tonight.
이거는 오빠 왔을 때 나중에 먹고 뭐 점심 때 먹을 수도 있겠지만 우유를 먼저.
There I go, there I go, there I go, there I go. Pretty baby, you are the source, snaps my control. Such a funny thing, but every time you're near me, I never can behave. You give me
꿀킹님이 이렇게 썰더라고요.
없지, 현저.
괜찮은데?
더 넣어야지, 자기. 안 뜨거워. 양이 많네.
볶음밥 다 먹어.
응. <laughs> 아빠 엄마한테 보내줬어?
아예 안 보냈어.
응. 몇 시간 뒤에 본 거 아니야?
그러니까.
응. <laughs> 오빠는 초당 순두부, 나는 허쉬.
오, 그 맛 난다.
응?
순두부 맛 좀 나.
나도 줘. 블루베리 베이글. 유명한 리틀 리케 샀는데 이게 이제 세트로 이렇게 구성하는 것도 이제 판매가 중지? 이제 끝이라고 하고 요거트도 이제 판매를 안 한다고 해서 급하게 샀습니다.
빙봉. 이것도 K-pop 아니야?
뭐?
<laughs> 이거 한국 거잖아. 나 이상한 아줌마다. <laughs> 우리 그림자. 짠해 있죠?
짠.
운동하고.
운동 50초 하고.
Dreamed of you this morning, and then came the dawning. I thought that you were here next to me, and I just got so low because I didn't know.
어제 눈이 부시게 yeah. 짧은 햇살을 맛봤네. 우린 그런 쉼터를 찾네. 다른 사람들과는 달리 재밌는 상상을 해 yeah.
마르지엘라. 가을 맞이해가지고 신발 조금 사보고 싶어가지고 보다가 제가 올해 코로나 터지기 전에 독일 갔었을 때 독일군만 사왔었거든요. 그래서 이번에는 가을에 타비 많이 신길래 타비 하나 구매했어요. 맨 처음에 남편한테 보여줬을 때도 의아했고 저희 엄마는 이거 보고 한참을 웃더라고요. 귀엽다고는 하시는데 저도 사실은 마르지엘라를 좋아하긴 하는데 너무 족발 같아가지고 제가 또 발이 막 예쁜 편은 아니어서 고민을 했다가 이번 가을에 신으려고 주문했습니다. 신세계에서 구매했고 남편 카드에 오빠 그걸 뭐라고 하지?
뭐?
나 이거 뭐 써서 구매했지?
아, 협력하고 바우처.
바우처가 있어가지고 신세계에서 쓸 수 있는, 그래서 바우처 사용해가지고 조금 할인해서 샀고요. 그래서 막 해외 직구 같은 거 하면은 조금 더 저렴하게 구매할 수 있는데, 그래서 한번 신어보면 저 발이 좀 못생겨가지고 이걸 사실 <laughs> 신을 때도 약간 족발 같은 느낌인데 조금은 이게 반 사이즈 높게 신으라는 사람도 있고 반 사이즈 다운하라는 사람들도 있는데 신세계 그 사이트에서는 제 사이즈를 넣었을 때 반 사이즈 다운돼서 추천을 해주더라고요. 그래서 그만큼 샀는데 오른쪽은 딱 맞거든요. 조금 여유 있게 맞는데 왼쪽이 조금 앞에가 제가 발볼이 넓다 보니까 이렇게 외관상으로 조금 작아 보이기도 하는데 그래서 이건 조금 가죽이니까 집안에서 <laughs> 신어서 조금 늘리기로 했습니다. 두 번째로 산 제품은 아이디롱몰에서 구매했고요. 제가 산드로랑 마주 제품을 좋아하기 때문에 이번 가을에서 뭘 살 게 없을까 하다가 산드로에서 예전부터 조금 인기 상품이었던 거를 조금 사보자 해가지고 구매했습니다. 둘 중에서 하나는 반품을 할까 생각을 했었어요. 왜냐면은 이거를 저는 세트인 줄 알고 그냥 옛날 초등학교 때처럼 가디건 안에 니트와 가디건이랑 다 세트로 입고 다녀야지 이렇게 생각을 했었는데 이게 넥 부분이 색깔이 조금 다른 거예요. 그래서 저는 제가 불량을 받은 줄 알았는데 그 사진을 자세히 보니까 이렇게 가디건이랑 브이넥 니트 부분이랑 목 색깔이 다르더라고요. 그래서 사진상으로는 괜찮은데 실제로 이 두 개를 같이 입으면 조금 안 예쁘더라고요. 그래서 어느 거를 입을까 하다가 둘 다 나름대로의 매력이 있고 그다음에 저는 또 회색 니트를 굉장히 좋아하기 때문에 우선 둘 다 품고 만약에 안 입는 게 생기면 저희 엄마가 또 제가 이거 주문한 거 보고 안 입으면 <laughs> 엄마 달라고 해서 둘 중에 안 입게 되는 게 있으면은 엄마 보고 엄마랑 입어서 둘이 세트로 입고 다니게 하려고 그냥 반품은 안 했습니다. 넓지가 않아요. 오히려 이렇게 좁은 넥인데 깊게 파여 있어요. 딥넥으로. 그래가지고 오히려 넓지 않으니까 쇄골은 보이지 않고 오히려 조금 깊게 파인 부분이라서 이 부분이 조금 신경 쓰일 수 있겠다. 근데 이렇게 전체적으로 다 파인 게 아니기 때문에 좀 부담스럽거나 입었을 때 노출이 심하거나 이러진 않아서 이거에 화이트 팬츠 입어도 될 것 같고 청바지 아니면은 블랙 슬랙스나 그냥 진이라든지 다 어울릴 것 같아서 놔뒀고요. 가디건은 워낙 제가 좋아하는 아이템이기도 하고 제가 산드로 가디건이 하나 더 있는데 이렇게 산드로나 마주는 이렇게 포인트로 자기 brand name이 단추에 새겨진 게 저는 좋더라고요. <laughs> 그래서 이렇게 이거는 호주머니도 두 개 다 있고 해서 이것도 이렇게 넣고 있거나 아니면 이거 다 오픈해가지고 아예 아우터로 입거나 해도 될 것 같아서 놔뒀습니다.
I walk in with you laying down.
그래?
I go to your bed but nowhere to found.
우와, 나는 그림자까지 나와.
Keep falling asleep, but I don't mind.
확대했는데도?